식사를 하는데 거기에 바리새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바리새인이라 그러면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했던, 노력했던 그 당시에 최고의 교파이기도 하지만 종교 지도자 내지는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지도자들이 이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특히 복음서에서는 바리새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그 시대의 주류 종교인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 때문에 자기뿐만 아니라 남도 말씀대로 잘 사는지 지켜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점심 식사를 하게 될 때 거기에 그 수족병이라고 되어 있고 개역 한글에는 고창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즘 말하면 부종입니다. 전신 부종이 생겨서 몸이 이제 퉁퉁 부은 사람입니다. 눈으로 봐도 이제 그 증세를 알 수가 있는, 병세를 알 수 있는 사람인데, 요즘 의학에서 이야기하면 몸이 붓는 거는 콩팥, 신장이 안 좋거나 심장, 심장이 안 좋아서 순환계 이상이 있으면 몸이 붓습니다. 근데 이 환자는 심하게 많이 몸이 붓는 환자였는데 그 사람을 가운데 앉힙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이 수종병에 걸린 사람을 그 가운데 앉힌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한테 어떻게 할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고, 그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날은 유대인들은 어떤 일도 하지 않는데 병을 고치면 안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수종병에 걸린 사람을 놓고 병을 고칩니다. 병이 나은 거죠. 그랬을 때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왜 안식일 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할까라고 이렇게 좀 책잡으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안식일이라 하더라도 아들이 물에 빠졌거나 당신들이 기르는 뭐 소나 양이나 염소가 우물에 빠지면 건져내지 않겠소. 그와 같이 이 사람은 그동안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에게 안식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루라도, 아니 한 시간이라도 일 분이라도 병을 빨리 치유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잘못하면 이 종교라는 이 형식이 사람의 삶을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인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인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살고 있는 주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까지 모든 일은 사람을 위한 겁니다. 마치 사람을 위하는 그날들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위하는 그날이 곧 사람을 위하는 날이고, 사람을 생각하고 챙기는 그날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분하는 게 문제입니다. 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인본주의냐 신본주의냐 가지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당시 사람들은 신본주의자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근데 예수님은 인본주의자 같으세요. 이런 설교도 하면 듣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좀 말이 좀 이상하다, 뭐 이렇게 뭐 세속적인 표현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수님은 철두철미하게 사람을 위하셨죠. 고통받는 사람을 안식일이든 상관없이 병을 치유하십니다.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는 치유하고 회복해 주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에서 간음하다 현장에 걸린 여인을 나도 너를 죄 없다고 하죠. 사람들은 그 사람을 정죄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습니다. 오늘 또한 말씀을 참고로 해서 읽는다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말씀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높은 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하고도 동일합니다. 혼인잔치에 사람들이 초대를 받으면 그 당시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결혼식 하면 윗사람 아랫사람 없죠. 최소한 가족들은 앞에 앉는 게 일반적인데 그 당시는 사람들이 앉으면 이제 윗사람 아랫사람 해갖고 위치가 달랐습니다. 자리 다, 싸움한다 그러죠. 자리 다툼한다. 이게 뭐냐면 빈자리를 갖고 자리 다툼하고 낮은 자리를 갖고 자리 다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높은 자리를 가지고 경쟁하는 거죠. 직장도 승진하고 높은 자리를 가지고 서로 승진하려고 애를 쓰는 거지 낮은 자리로 가겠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보직이나 직책이나 어떤 부서를 배치받을 때도 좋은 자리, 높은 자리로 가고자 하지 낮은 자리로 가겠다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었기 때문에 늘 자리 싸움을 했습니다. 특히 요즘에 관직에서도 그렇고 관공서에서도 그렇고 어르신들 모시는 자리에 가면 그 자리를 어떻게 배치를 해야 할 것인가가 그 행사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골머리 아픈 일이죠. 자칫 잘못하면 행사를 망칠 수가 있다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기분 나쁘다는 거죠. 나를 불러놓고 이런 자리에 앉히려고 나를 오라고 했느냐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도 봤고 그런 일을 경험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예민하면 아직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차라리 낮은 자리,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그런 자리에 앉아 있으면 나중에 그 주인이 와서 거기 앉지 마시고 앞으로 나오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때 사람들은 쳐다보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겸손하게 저 자리에 있더니 아, 알아보고 네, 윗자리로 불러주는구나 이렇게 얘기했는데 처음부터 윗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은 나중에 더 높은 사람이 없고 유치적으로 귀한 분이 오면 미안하지만 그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저 자리로 내려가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듣는다는 거죠. 그러면 상당히 본인도 민망하고 좀 이렇게 분위기가 좀 싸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히 주를 섬긴다는 오늘 찬송을 불렀던 것처럼 겸손한 자가 나중에 귀한 자리에 앉게 된다는 거죠.
요번에 그 내각의 장관들이 입각을 하면서 청문회를 할 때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은 겸손했던 사람입니다. 굳이 이름 안 돼도 보면 늘 이제 수수한 차림에 화장도 없이 정말 어, 구두 뒷굽이 다 헤어지는 그런 신을 신고 일을 했던 그런 어, 강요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위치에서 갑질을 했다고 해서 항상 문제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갑과 을 관계에서 갑이라는 위치가 있습니다. 어차피 있을 수밖에 없는데 거기다 질자가 들어가면 욕이 되어버립니다. 갑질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을질이라고 얘기는 별로 못 들어봤을 거예요. 을은 그 나름대로 어떻게 그 에, 행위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위치에 있죠. 약자 입장에서 했다는 거 아닙니까? 강자 입장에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문제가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자리에서도 보면 이제 어느 자리가 더 높은 자리인지, 그 높은 자리에 자기 앉고 싶어 하고 그 자리에 준비 안 해주고 앉게 안 해주면 기분이 몹시 상해서 어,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너나 할 거 없이 다 그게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런 자리를 탐하지도 말고 그런 자리를 좋아하지 말라는 거예요. 과거에 그런 소설이 있었죠? 네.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날개가 있으니까 날 수가 있어요. 근데 높은 데서 추락하면 그 충격이 굉장히 큽니다. 바닥을 기어다니는 동물들은 떨어질 일이 별로 없어요. 바닥에 자동차가 하늘을 나르다가 떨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떨어지는 거는 비행기예요. 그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떨어지는 인생이 있을 때는 그 낙차가 크면 클수록 파괴력이 크죠. 그래서 늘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며 사는 사람은 오히려 때로는 그것이 자존심이 상하고 감정이 상해서 사회생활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아, 참 그 사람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뭐 취직할 때 일자리나 오히려 사람들이 배려해주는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좀 표현이 좀 저속하지만 잘났다고 나대다가 직장에서 쫓겨나고 잘났다고 설치다가 미움받고 좌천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쓰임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자기가 노력해서 올라가는 거일 수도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추천해주고 세워줘야 가능한 거죠. 부자가 된다거나 정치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거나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한다는 건 특별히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심지어는 미움받게 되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심지어는 초대를 받을 때 부자나 가진 자들이, 능력 있는 자들이 초대해서 가는 것보다 오히려 그렇지 못한 자리에서 잘 자기가 섬기는 위치에 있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오히려 가난한 사람과 병든 사람, 저는 사람, 저는 사람이 뭘까요? 걷지 못하는 사람이죠. 장애인이죠. 가난하죠. 그들에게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선한 일로 갚을 수가 없습니다. 가난하니까. 하지만 나중에 부활 시에 하나님의 상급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잘해주면 분명히 잘해주는 그 보상을 받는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하수들이 하는 겁니다. 고수들은 받을 길이 없지만 베푸는 거죠. 나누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그 당시 가장 신앙생활 잘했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성경적 지식과 학식이 많았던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야단 맞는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들은 형식과 외식에만 치우쳤지 실질적으로 내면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 말에 있지 않습니까? 빈 수레가 시끄럽다는 거예요. 저도 스타렉스 운전을 해보면 저 혼자 타고 갈 때는요, 차가 덜컹덜컹대고 많이 흔들려요. 사람이 다섯 명쯤 타면 이 스타렉스 차가 안정적으로 흔들림이 없어요. 저 혼자 타면 차가 앞에, 앞바퀴가 alignment라 그러죠. 조정이 안 돼서 그런지 핸들이 좀 떨려요. 근데 오히려 사람이 많이 타면 핸들이 잘 안 떨립니다. 그리고 차가 좀 뭔가 무게감이 있죠. 그래서 고급차일수록 차, 차가 큰 차일수록 좀 무겁습니다. 흔들림이 없죠. 안정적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빈 깡통이 시끄럽다. 빈 수레가 시끄럽다. 벼는 익을수록 먹이를 숙인다. 라는 말씀들이 다 성경과 같이 부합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요즘에도 보면 이제 요즘에 말하는 그 엘리트 카르텔이라는 말을 쓰죠. 정치 쪽에서. 소위 말하는 많이 배우고 공부 잘하고 집안 좋은 사람들이 높은 위치에 있으면서 자기들끼리 어떤 조직을 만들어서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갑질을 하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볼 때 잘 보셔야 됩니다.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보면 이 모인 자리에 가면 자기들끼리 자리 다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성경적이지 않은 사람들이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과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오히려 높은 자리에 앉으라고 그러고 높은 자리에서 일하라고 할까봐 무서워해야 돼요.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걸 하면 안 될 사람들이 하겠다 그래서 문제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 사복음서만 잘 묵상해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받은 만큼 보답하는 건 당연하고 또한 나에게 그런 보답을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조차도 친절을 베풀고 잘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당시 욕을 많이 얻어먹는 직업 중에 하나가 세리였습니다. 세금 징수원들이었는데 이 세리 징수원들조차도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은 잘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나한테 해를 끼친 사람, 손해를 본 사람조차도 사랑하고 품을 수 있어야 진정한 고, 에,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 같이 그 손양원 목사님 아실 거예요. 에, 애양원의 그 원장도 하셨고, 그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 아들이 둘이 공산당 그 청년에게 죽었습니다. 에, 동신 동일 두 아들을 죽였는데 그 죽인 아들을 자기 양자로 삼지 않습니까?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영화로 나왔죠. 저는 그걸 세 번이나 봤습니다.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내 아들을 죽인 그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 사랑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까지는 사랑 못해도 뭐 돈 떼먹은 사람, 나를 뒤에서 욕한 사람, 나한테 손해 끼친 사람 충분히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자기한테 뭐 손해만 끼치면 아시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나오는 그 쌍욕을 해가면서 막 그러는 거 보면 이 사람들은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심지어 목사라고 하도요, 그 목사 가짜예요. 왜? 말씀하고 삶이 정반대예요. 또 그런 사람 좋다고 또 막 환호하는 사람들도요, 제가 보기엔 제정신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오른편 뺨을 때리면 왼편도 돌려대라는 거예요. 그 바보 아니에요? 네, 우리가 고소할 거예요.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나한테 불이익을 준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불이익을 주려 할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신앙생활이라 하더라도요, 하수예요. 수준이 낮은 사람이에요. 자기 딴에는 굉장히 높고 똑똑하고 뭔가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볼 때는 정말 하수예요. 그건 바보예요. 진정 고수들은 자기보다 정말 여러 가지 입장에서 오히려 낮고 천한 사람이 자기한테 갑질을 해도 잘 참고 그런 거죠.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이 초대교회는 사람들이 그랬어요. 바보라고. 왜 바보냐? 저렇게 손해보고 피해를 당하면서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만 손해보고 피해보면 어떻게 해요? 소송 걸잖아요. 우리나라는 얼마나 소송이 많은지 일본에 비해서 다섯 배나 소송이 많대요. 인구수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인구가 적거든요. 일본은 일억 사천에서 일억 오천 돼요. 우리는 오천만 밖에 안 되는데 소송 건수가 오천, 다섯 배나 많대요. 변호사를 먹여 살리는 나라예요. 소송 전문가들이 많아요. 그만큼 비리와 부정이 많은 거죠. 손해를 많이 보죠.
근데 저도 주변에 재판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시간은 걸, 걸리고 그렇다고 해서 꼭 이기는 것도 아니에요. 사람이 어떤 사건을 보면 자기한테 유리하게 보지 자기한테 불리하게 보고 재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근데 판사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법정에 가서 보면 안 믿는 사람한테 지는 경우 많아요. 지는 경우 많아요. 왜냐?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이 있어요. 그 믿음이 잘못해서 자기 확신이 너무 강해요. 잘못된 걸 깨달아야 되는데 그 잘못된 확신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것도 바꿀 수도 없어요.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목사들끼리. 예수님도 못 말린다고. 네, 이게 한국교회의 가장 그 약점입니다. 네, 가능하면 이제 송사 문제 같은 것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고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먼저 가서 얘기해야 됩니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잘못했다 그러고 보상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존심이 강한 거예요. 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손해봤지 뭐 이익 본 거 없다. 그러니까 재판에도 우리는 이긴다. 착각이에요. 상대방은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판사는 그걸 정확하게 봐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잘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저도 뭐 살면서 소송할 일이 없었겠습니까? 있었죠. 근데 소송하지 않았어요. 손해봐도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참 잘한 거예요. 그거 했으면 일단 돈도 돈이고 시간도 시간이지만 내 몸과 마음이 상하잖아요. 그죠? 그거 상한 걸로 치면 이건 돈을 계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지나고 보니까 다 잘 해결돼요. 미움도 사라지고 나중에 그 경제적인 손해도 채워지는 걸 저는 경험한 사람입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보다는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은 승진하고 높은 자리에서 호령하고, 우리 옛말에 그런 말 있죠. 떵떵거리고 산다는 거 있죠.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얘기예요. 제가 과거에 해외에 나갔는데 한국에서 온 그 이민 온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나도 언젠가 돈을 벌어서 떵떵거리고 살겠다. 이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어른들한테 듣던 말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근데 그분은 옛날에 이제 이민 가갖고 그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발 좀 부자로 살더라도 떵떵거리고 살지 마세요. 우리나라 요즘 부자들은요 조용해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그 재벌들 신문에 나오나요? 그 사생활이 안 나옵니다. 아예 안 나가도록 아주 본인들이 굉장히 조심합니다. 막말로 신문이나 각종 언론에 뉴스 안 나가게 해달라고 오히려 돈을 써야 할 정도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같으면 조그만 잘나면 저보더라도 막 여기저기 에스엔에스 뿌리고 막 나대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부자는요 절대로 드러내지 않아요. 그 사람이 어떤 차 타고 다니고 차가 몇 대고 어느 집에서 어떤 평수 살고 있어 일체 노출이 안 돼요. 그죠? 우리나라 십 개 대기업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은 알 수 있지만 그들이 어떤 차 타고 뭘 하는지 잘 몰라요.
티비에도 안 나오고 신문에도 안 나와요. 그 사람들은 또 특징이 뭔지 알아요? 에스엔에스도 안 해요. 블로그도 안 하고 밴드도 안 해요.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조심하는 거죠. 심지어는 오른손에 한 착한 일을 왼손이 드러내지도 않아요. 그 사람들은 보면은. 제가 보니까 그래요. 좋은 일 많이 하는데 잘 언론에 나오지 않아요. 나오는 걸 막아요. 좋은 일 잘한 일, 잘한 일을 이렇게 내놓으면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요? 그 부자가 그거밖에 안 썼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참 힘들어요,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아예 그냥 존재감이 없이 다는 거예요. 교회도 신앙공동체 큰 조직도 보면 이 존재감이 없어야 돼요. 요즘에 뉴스를 보면서 느끼는 게 뭔지 알아요? 교계에도 그 존재감을 드러냈던 사람들이 아주 요즘에 망신살스러운 일들을 많이 해요. 네, 많이 겪잖아요. 음, 왜 그러냐? 처신을 잘못한 거예요. 그게 내가 뭔가 대단해 보이고 사람들 앞에 존경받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는 건 그때는 좋지만 세월이 지나면 그게 내 등에 칼이 꽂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겸손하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도 늘 말씀하셨던 거예요. 겸손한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외식과 껍데기를 갖고 사는 게 아니라 내실 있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